저희 이부자리TV에서는요, 현재로서 평택 지제역에서 가장 가까운 택지개발지구인 영신지구 토지를 매매하고 있습니다. 영신지구는 평택 지제역과의 직선거리 700m, 그리고 이마트와의 거리 200m, 또한 간선 급행버스 BRT 노선 등을 끼고 있어서 평택에선 단연 가장 훌륭한 입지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땅은 배신하지 않는다. 자, 본격적으로 토지 매매 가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 용도마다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의 차이가 있다는 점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토지의 용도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찍어뒀던 영신지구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신지구는요, 현재 기반공사가 거진 마무리된 상태고요. 현재 도색과 경계 측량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예측을 하건대 토지 준공 같은 경우에는요, 올 겨울에서 내년 봄 사이쯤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제역 인근에 있는 택지지구 대지 평수는요, 대개 80평에서 100평 사이에 있습니다. 자, 저희가 해당 택지지구의 다양한 필지를 중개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저희한테 나와 있는 물건의 대지 평수는요, 보통 80평에서 100평 사이가 되겠습니다. R2 기준 평단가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1350만원부터 1600 사이까지 위치에 따라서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R3 같은 경우는요, 평당 1250만원부터 1350만원까지 위치에 따라서 다양한 가격대 사이에 물건이 있습니다. 자, 지제역세권 택지는요, 고덕 신도시와의 차이점을 설명드리자면, 가구수 제한이 없이 주차 면적만 허용한다면 다양하고 많은 세대수를 뽑아서 많은 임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특장점이 있습니다. 자, 현재 토지 담보대출이 약 70%가량 가능하기 때문에요, 적은 실투자금으로도 지제역 인근의 토지를 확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요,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한 필지 위치라든지 중개 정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은 이부자리TV 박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